Think small, 기회의 균등이 항상 공평한 것은 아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한다. 많은 사람들이 불평등에 대해 분노한다. 하지만 평등도 평등 나름이다. 노력과 성취의 크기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보상할 경우 재능 있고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성취 동기를 잃어버린다. 이것이 바로 결과의 평등인데 결코 좋은 시스템이라고 할 수 없다. 공산주의의 몰락이 그 증거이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평등은 기회의 균등이다. 예를 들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인종분리 정책이 한창일 때 우수한 흑인 학생이 흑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백인 학생들이 다니는 좋은 대학에 가지 못하는 것은 부당할 뿐 아니라 비효율적이다. 모든 사람에게는 균등한 기회를 주어야 한다. 그러나 역차별 정책을 사용해서 단지 흑인이라거나 가난한 집 출신이라는 이유만으로 자질이 못 미치는 학생들을 좋은 학교에 입학시키는 건 역시 부당하고 비효율적이다. 이런 식으로 결과의 평등을 추구할 경우 사람들의 타고난 재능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것은 물론 최고의 능력을 가진 사람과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는 사람들이 손해를 보게 되기 때문이다. 이런 말은 하지 않는다. 기회의 균등은 공정한 사회를 이룩하기 위한 출발점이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물론 훌륭한 성과를 올린 사람은 충분한 보상을 받아야 한다. 그러나 문제는 모든 사람이 같은 조건에서 경쟁을 했는가 하는 것이다. 어떤 아이가 배가 고파서 수업 시간에 제대로 집중하지 못한다면 선천적으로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성적이 나쁘다고 말할 수 없다. 공정한 경쟁이 되려면 그 아이도 다른 아이들처럼 배불리 먹을 수 있어야 한다. 집에서는 생계비 지원을 받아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하고 학교에서는 무료 급식을 통해 밥을 굶지 않도록 보살펴야 한다. 기회의 균등이 진정한 의미를 가지려면 일정 수준 이상의 결과의 균등이 보장되어야 한다. 말하자면 부모가 아이를 굶기지 않을 정도로 돈을 벌 수 있어야 이것이 바로 결과의 균등이다. 그 아이도 같은 조건에서 다른 아이들과 경쟁을 할 수 있는 것이다. 이 글의 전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봉건시대에는 사람들에게 균등한 기회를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타고난 신분에 따라 직업 선택이 제한되어 아무리 재능이 뛰어나도 미천하게 태어난 사람은 신분 상승이 불가능했습니다. 인도에서는 비공식적이기는 하지만 지금도 카스트 제도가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신분제도만 기회의 균등을 막은 것이 아니라 이 차 대전 전까지도 여자들이 공직에 진출할 기회를 주지 않는 나라가 많았습니다. 사실 그때까지 여성들에게 선거권을 주지 않고 정치적 시민권 자체를 거부하는 나라도 여럿 있었습니다. 최근까지도 많은 나라에서는 인종에 따라 교육과 직업 선택의 기회를 제한했습니다.
미국은 십구 세기 후반에서 이십 세기 초반에 아시아인들을 비롯해 질 낮은 인종을 정해 이민을 금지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대다수 사람들이 인종, 성별, 신분 등의 이유로 자기 발전을 방해받는 상황에서 벗어난 것은 그다지 오래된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 기회의 균등은 어렵게 얻은 소중한 가치입니다. 이는 대부분 차별받던 사람들의 정치적 투쟁 덕입니다. 십구 세기 중반 남성 모두에게 선거권을 요구한 영국의 차티스트 운동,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의 흑인 민권운동, 이십 세기 후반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반인종 분리투쟁, 그리고 현재 인도에서 진행되고 있는 하층 카스트 사람들의 싸움 등이 그 예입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과 수많은 여성, 억눌려 지내온 인종, 하층 계급들의 끊임없는 투쟁이 없었으면 우리는 지금도 태어날 때부터 주어진 제한된 권리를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세상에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기회의 불균등을 철폐하기 위한 투쟁 과정에서 시장은 큰 공을 세웠습니다. 자유시장 경제학자들은 효율성이 가장 높은 사람과 기업만이 살아남는 시장에서의 거래에는 인종이나 정치적 편견이 끼어들 여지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시장의 힘은 인종차별을 몰아내거나 최소한 많이 약화시킬 것이라고 밀턴 프리드먼은 주장했습니다. 백인만 채용하는 고용주는 인종에 상관없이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을 골라 쓰는 더 개방적인 고용주와의 경쟁에서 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아직 특정 인종, 가난한 사람들, 하층 계급, 여성들에 대한 편견을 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는 하지만 기회의 균등 원칙을 대놓고 반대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의견이 날카롭게 대립하는 것은 바로 이 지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평등이 기회의 균등에서 끝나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형식적인 기회의 균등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유시장 경제학자들은 어떤 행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평등하게 보장하는 데에서 그치지 않고 그 행동의 결과까지 평등하게 만들어버리면 열심히 일하고 혁신을 꾀하는 사람들의 의욕을 꺾는 결과가 된다고 경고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항상 옆에서 농땡이나 부리는 사람과 같은 대우를 받는다면 열심히 일할 마음이 날까요? 복지정책에 필요한 돈을 마련하기 위해 부자들에게서 상대적으로 세금을 너무 많이 거두면 그들은 부를 창출할 의욕을 잃게 되고 일을 열심히 하건 말건 혹은 일 자체를 하건 말건 최저 수준의 생활을 보장해 준다면 가난한 사람들 역시 일을 해야겠다는 동기를 잃을 것입니다. 자유시장 경제학자들은 바로 이런 이유에서 결과의 불평등을 줄이려는 시도는 결국 모든 사람에게 해가 되고 만다고 주장합니다. 들인 노력과 얻는 결과 사이에 아무런 연관성이 없었던 마오쩌둥의 협동농장처럼 지나치게 결과의 균등을 추구할 경우 사람들이 일을 하고자 하는 욕구에 악영향을 끼친다는 것은 두말할 것도 없이 맞는 말입니다.
이는 또한 공평하지 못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공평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는 결과의 균등을 꾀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균등하게 주어진 기회를 통해 혜택을 보기 위해서는 그 기회를 잘 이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사는 대부분의 흑인 아이들에게는 좋은 대학에 들어갈 기회가 열렸지만 그들이 다니는 초중고등학교는 운영 상태도 엉망이고 부모들도 여전히 일자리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좋은 대학에 입학할 기회가 주어졌다 해도 그림의 떡이나 다름없습니다. 자유시장 경제학자들은 교육과 의지 그리고 시장이 제공하는 기회를 활용할 만한 기업가적 에너지가 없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탓하는 수밖에 없다고 주장합니다. 똑같이 불우한 환경에서 자라났지만 모든 난관을 극복하고 대학 졸업장을 받은 사람이 어째서 도둑질이나 하고 막 산 사람과 같은 보상을 받아야 하느냐고 묻습니다. 옳은 주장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라난 환경만으로 그 사람의 성취를 설명할 수도 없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인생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이 주장이 옳기는 하지만 이것은 큰 그림의 한 조각에 불과합니다. 인간이 처한 사회 경제적 환경은 개인의 성취에 심각한 제약으로 작용합니다. 심지어 환경은 개인이 무엇을 성취하기를 원하는지에까지도 제약을 가할 수 있습니다. 환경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일들은 시도해 보기도 전에 포기하기도 합니다. 모든 것을 사회 경제적 환경에 돌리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할리우드 영화에서 즐겨 이야기하는 것처럼 자기 자신을 믿고 열심히 노력하면 뭐든 이루지 못할 것이 없다는 생각 또한 말도 안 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기회의 균등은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한테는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가난한 집 아이들이 학교에 가는 것을 고의적으로 막는 나라는 없습니다. 그러나 가난한 나라에서는 많은 아이들이 학비가 없어서 학교에 가지 못합니다. 무상교육이 제공되는 나라에서조차 가난한 집 아이들은 자기 잠재력이 상관없이 학업 성적이 저조한 경우가 많습니다. 집에서 밥을 못 먹고 오는 아이들도 있는데 이런 상태에서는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하기 힘들 테니 학업 성적이 좋게 나오기 힘듭니다. 가난한 아이들은 동생들을 보살피거나 염소를 데리고 나가 풀을 먹이느라 숙제할 시간조차 없을지도 모릅니다. 가난한 부모한테 태어난 것이 죄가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한다면 모든 아이들이 최소한의 음식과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숙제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방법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러나 아이들을 돌보는 일 중 일부는 여전히 가정에서밖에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학교가 할 수 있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아이들에게 공정한 기회 비슷한 것이라도 확보해 주려면 부모 소득을 최소한 어느 정도는 균등하게 맞춰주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보장되지 않는 한 무상교육, 무상급식 등은 아무리 제공해봤자 아이들에게 실질적으로 기회의 균등을 제공할 수 없습니다.
어른들에게도 어느 정도는 결과의 균등이 필요합니다. 오랫동안 실직 상태에 있으면 다시 일자리를 얻기가 극도로 힘들어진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애초에 일자리를 잃은 것도 온전히 그 사람의 가치에 따라 결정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전망이 있어 보여 선택한 직장이 갑자기 외국과의 경쟁으로 심한 타격을 받아 일자리를 잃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렇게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이 뜻하지 않게 심한 고통을 당하고 역사의 폐기물 취급을 받는 것이 정말 공정한가요? 공정한 접근 방식은 실직한 노동자들에게 적절한 실업수당, 의료보험, 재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새로 일자리를 찾는 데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스칸디나비아 국가들에서 잘 운용되고 있는 이런 접근 방식은 사실 경제 전체에 더 생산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론적으로는 알레한드로 톨레도 전 페루 대통령처럼 가난한 마을 출신 구두닦이 소년이 스탠포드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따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톨레도 같은 사람이 한 명 있다면 고등학교 문턱에도 못 가본 페루 어린이들은 수백만 명에 이릅니다. 이런 수백만 명의 페루 아이들은 하나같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게으름뱅이라고 일축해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톨레도 대통령의 사례가 예외적이라고 말하는 것이 훨씬 더 타당합니다. 결국 부모소득이라는 결과의 균등이 어느 정도 선까지 보장되지 않으면 가난한 사람들은 기회의 균등을 충분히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각 나라의 계층 이동성을 비교 조사한 연구를 보면 이 추론의 정당성이 입증됩니다. 복지 정책이 잘된 나라일수록 계층 이동이 더 활발하다는 사실은 결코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특히 미국의 경우 계층 이동성이 전반적으로 낮은 이유가 주로 최하층에서의 이동성이 낮아서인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이는 가난한 집안 아이들이 기회의 균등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게 만드는 원인이 최하 기본소득을 제대로 보장해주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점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지나치게 결과를 균등하게 하려는 것은 해롭지만 이 지나치다는 것의 한계를 어디로 정해야 하는지는 논의를 거쳐야 합니다. 기회의 균등을 보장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최소한의 소득, 교육, 의료 혜택 등을 보장함으로써 최소한의 역량을 갖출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주지 않으면 공정한 경쟁을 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백 미터 달리기 시합에서 모두 똑같은 지점에서 출발한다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모래주머니를 차고 달려야 한다면 공정한 경기라고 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기회의 균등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지만 진정으로 공정하고 효율적인 사회를 건설하기를 바란다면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